혹시 요즘 이유 없이 마음이 설레거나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는 시간이 길어지지 않으셨나요? 매일 걷던 길이 왠지 낯설고 새롭게 느껴지거나 거울 속 내 모습이 어제와는 조금 달라 보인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우리의 삶에는 거대한 파도처럼 인생의 흐름을 통째로 바꾸는 대운이 밀려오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닙니다. 마치 거대한 계절이 바뀌기 전 공기의 냄새와 바람의 결이 먼저 달라지는 것처럼 대운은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신호들을 통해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연입니다. 오늘은 인생의 가장 빛나는 전환점을 맞이하고 계실 여러분들을 위해 대운이 들어올 때 반드시 나타나는 징조 열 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바로 지금이 당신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에이, 설마 나에게 그런 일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징조들은 결코 특별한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기적이 아닙니다. 매일의 출근길에서 무심코 마시는 차 한 잔에서 잠 못 이루던 새벽녘의 상념 속에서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변화들입니다. 오늘 마음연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한번 맞춰보세요. 이 열 가지 징조 중에 지금 당신에게 해당되는 것은 몇 가지나 되는지를요. 당신도 모르는 사이 인생의 황금기는 이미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자, 그럼 대운이 우리 삶의 문을 두드릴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징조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얼굴에 빛이 나고 눈빛이 달라진다. 첫 번째 징조는 바로 얼굴의 변화입니다. 신기하게도 운의 흐름이 바뀌면 가장 먼저 티가 나는 곳이 바로 얼굴, 특히 얼굴빛과 눈빛입니다. 값비싼 화장품을 쓰거나 피부과 시술을 받은 것도 아닌데 주변 사람들로부터 요즘 좋은 일 있어, 얼굴이 환해졌네 라는 말을 부쩍 자주 듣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내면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차오르면서 몸의 기혈순환이 원활해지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맑고 투명한 안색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마치 잘 가꿔진 정원에서 화초가 윤기 있게 자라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특히 눈을 주목해야 합니다. 예전에는 힘이 없고 흐리멍덩했던 눈빛이 어느 순간부터 총명하고 깊어지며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을 갖게 됩니다.
거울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피곤함 속에서도 어딘가 모르게 반짝이는 그 눈빛. 그것이 바로 당신의 내면에서 새로운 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제 지인 중 한 분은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사업에 실패하고 대인관계도 모두 끊어졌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등산을 시작하더니 몇 달 뒤에 만났을 때 얼굴에서 정말 빛이 나는 거예요. 까맣게 탔는데도 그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생기가 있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좋은 사업 파트너를 만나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그분은 말하더군요. 매일 아침 거울 속 내 눈빛이 달라지는 걸 보면서 이번엔 정말 해낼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다고요. 둘째, 오래되고 불편했던 인간관계가 정리된다. 두 번째 징조는 인간관계의 대대적인 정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만나면 기가 빨리거나 더 이상 배울 점이 없다고 느껴지는 관계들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애쓰지 않아도 서로의 길이 달라졌음을 직감적으로 깨닫게 되는 시기이죠. 어쩌면 이 과정이 조금은 아프고 외롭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오랜 친구나 연인과의 갑작스러운 단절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자책하게 될 수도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것은 나쁜 일이 아니라 새로운 운이 들어올 공간을 마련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낡고 삐걱거리는 가구를 버려야 새로운 가구를 들릴 수 있듯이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던 관계가 정리되어야 당신의 성장을 도와줄 새로운 귀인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습니다. 혹시 만나고 오면 항상 후회되는 모임, 습관처럼 이어오던 불편한 관계가 있으신가요? 그것을 정리할 용기가 생겼다면, 혹은 나도 모르는 사이 그 관계가 멀어졌다면 축하할 일입니다. 당신은 지금 더 좋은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사소한 것들에 대한 취향이 바뀐다. 세 번째 징조는 아주 일상적인 취향의 변화입니다. 평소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스타일의 눈길이 가고 즐겨 듣던 음악 장르가 갑자기 지겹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매일 마시던 커피 대신 따뜻한 차가 좋아지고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건강한 음식이 당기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변덕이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 즉 영혼의 주파수가 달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운의 흐름이 바뀌면서 당신에게 필요한 에너지의 종류도 달라지기 시작한 것이죠. 몸과 마음이 스스로 정화 과정을 거치면서 더 긍정적이고 높은 진동수를 가진 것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해보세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동네를 산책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시도들이 당신의 잠자고 있던 가능성을 깨우고 새로운 운의 물길을 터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이사, 이직 등 환경의 변화가 생긴다. 네 번째 징조는 내가 머무는 공간과 환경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사를 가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거나 실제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다니던 직장에 갑자기 회의를 느끼고 이직이나 새로운 사업 구상을 하게 되기도 하죠. 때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회사의 부서 이동이나 구조 조정처럼 타의에 의해 환경이 바뀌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변화가 불안하고 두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생활 터전을 옮긴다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대운은 종종 이동과 변화의 에너지를 동반합니다. 고여있는 물은 썩기 마련이듯 우리의 운도 새로운 환경과 기운을 만나야만 더 크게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당신에게 이사나 이직의 기회가 찾아왔다면, 혹은 그런 마음이 간절하게 피어오르고 있다면 그것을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 보세요. 당신의 잠재력을 더욱 활짝 펼칠 수 있는 새로운 무대로 당신을 초대하는 운명의 손짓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갑자기 무언가를 배우고 싶은 열망이 생긴다. 다섯 번째 징조는 지적인 호기심과 배움에 대한 열망이 샘솟는 것입니다. 그동안 전혀 관심 없던 분야, 예를 들어 외국어나 악기, 미술, 혹은 철학이나 명상 같은 내면의 성찰에 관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렬하게 듭니다. 이는 당신의 영혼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대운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그릇을 넓히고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정신적인 성장을 포함합니다. 새로운 배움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선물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하며 궁극적으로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혹시 서점에서 특정 분야의 책에 자꾸만 손이 가거나 온라인 강의를 검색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그 배움의 끝에서 당신의 대운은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여섯째, 잠이 많아지거나 혹은 잠이 줄고 아침이 상쾌해진다. 여섯 번째 징조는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 이는 두 가지 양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첫째는 마치 겨울잠을 자는 곰처럼 잠이 부쩍 많아지는 경우입니다. 이는 운이 바뀌는 중요한 시기를 앞두고 몸이 대대적인 에너지 재충전과 재정비에 들어갔다는 신호입니다. 억지로 잠을 쫓으려 하지 말고 몸이 원하는 만큼 충분히 휴식을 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반대로 잠은 줄어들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놀랍도록 상쾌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는 경우입니다. 특히 이른 새벽에 저절로 눈이 떠지는 경험을 자주 하게 되죠. 이는 당신의 몸과 마음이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형태이든 이러한 수면의 변화는 당신의 무의식이 인생의 거대한 전환을 감지하고 그에 맞춰 몸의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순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일곱째, 사소한 행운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일곱 번째 징조는 작은 행운들이 징검다리처럼 이어지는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 놓칠 뻔했던 버스를 아슬아슬하게 타거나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주차 자리를 바로 발견하는 일들이죠. 길을 가다 우연히 돈을 줍거나 잊고 있던 친구에게서 반가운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소한 행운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큰 운이 오기 전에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맛보기 선물과도 같습니다. 이제 좋은 일들이 시작될 거야. 그러니 기대해도 좋아. 라고 속삭이는 응원의 메시지인 셈이죠. 이런 작은 행운들을 만날 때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마음속으로라도 감사합니다라고 되뇌어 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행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자석입니다. 작은 행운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우주는 더 큰 선물을 준비해 둔답니다. 여덟째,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근거 없는 낙관이 생긴다. 여덟 번째 징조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근거 없는 낙관과 평온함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고 상황이 크게 나아진 것도 없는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하고 결국엔 다 잘 될 거야 라는 강한 믿음이 생깁니다.
이전에는 작은 일에도 불안하고 초조해했다면 이제는 웬만한 문제 앞에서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이 앞으로 다가올 좋은 운의 흐름을 미리 감지하고 그 파동에 주파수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 고요하고 단단한 믿음이야말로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마음의 평온함은 올바른 판단을 내리게 하고 현명한 선택을 이끌어 결국 당신을 성공과 행복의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예전의 실패나 상처가 더 이상 아프지 않다. 아홉 번째 징조는 과거의 아픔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입니다. 문득문득 떠올라 나를 괴롭히던 과거의 실패나 억울했던 기억, 사람에게 받은 깊은 상처가 더 이상 쓰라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기억들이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마치 흑백 영화의 한 장면처럼 담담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그 아팠던 경험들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음을 깨닫고 심지어는 감사하는 마음까지 생기게 됩니다. 그때 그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었구나 하고 진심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과거의 트라우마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끝났다는 가장 명백한 증거입니다. 과거에 묶여있던 에너지가 자유로워지면서 그 힘은 이제 온전히 당신의 미래를 창조하는 데 쓰일 수 있게 됩니다. 열 번째, 힘든 시련이 역설적으로 찾아온다. 마지막 열 번째 징조는 조금 의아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는 듯한 극한의 시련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대운이 오기 직전, 마치 동이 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듯이 가장 힘든 시기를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하던 일이 한순간에 무너지거나 건강을 잃는 등 감당하기 힘든 고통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이 당신을 시험하고 단련시키는 마지막 관문과도 같습니다. 이 시련을 통해 당신 안에 남아있던 불순물과 교만, 낡은 가치관을 모두 태워버리고 더 큰 그릇으로 거듭나게 하려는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다. 자전거를 배울 때 수없이 넘어져야 비로소 균형을 잡을 수 있듯이 이 마지막 시련은 당신을 더 높이 날아오르게 하기 위한 도움닫기입니다. 만약 지금 인생 최악의 시기를 지나고 있다면 절망하지 마세요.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이 어둠의 터널 끝에는 당신의 상상을 뛰어넘는 찬란한 빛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대운이 임박했다는 가장 강력하고 역설적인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열 가지 징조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몇 가지나 해당되셨나요? 한두 가지라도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었다면 당신의 인생에도 서서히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억하세요. 대운은 로또 당첨처럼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낡은 껍질을 벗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려는 당신의 작은 용기, 일상의 사소한 변화를 알아차리는 섬세한 마음, 그리고 어떤 시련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굳건한 믿음이 모여 거대한 운의 물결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 나타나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 신호들은 당신의 삶이 곧 눈부시게 빛날 것임을 알려주는 우주의 따뜻한 속삭임입니다. 오늘 마음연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에 찾아올 눈부신 대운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마음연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